자, 이거는 이거는 어딘가요? <laughs> 이거 여기인가요 너보다 지금 못가니안것 뭐 응? 같지? 차 없던데? 아니 집에 있지. 뭐베이지 아, 다그 꾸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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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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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륵 꾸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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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 Saya, bapa n, iu iu, du du du, iu n, n, iu iu, iu n, iu iu, iu iu, iu iu, iu iu, iu iu, iu iu, 왜? 네? 퍼즐 위에다 놨잖아. 왜? 네? 퍼즐 위에다 놨다고? 네? 응. 에이? <놀람> <놀람> 뭐 아이. 나이뭐야 아빠가 나버 아빠. 어떻게? 여기 됐잖아. 그래 어디 왔다나 아이. 가족은 알아?